오늘은 천안중앙시장에 왔는데 제일 보고 싶었던 데가 쉬어요. 괜찮아. 호떡집은 많으니까.
들어가 보죠.
들어가 보자. 근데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크다. 식혜 마실까 저기요? 일단.
마시고 싶어? 왜 춥지 않을까 자기? 아마 일단 한 바퀴 돌아보자. 아니 엄청 큰데 자기야? 일단 한 바퀴 돌고. 자기 그거 사줘?
귀엽다.
김장할 때 그거 신을래? 그거 사줘?
근데 나 들어가 근데?
아니 그 조금 큰 거 사야지. 사고 싶어?
응. 일단 찜. 번데기다.
번데기? 먹고 싶어?
아니.
빵집이다. 빵.
그러니까 시장 딱 시장 빵 느낌.
어? 이것도 좀 더 사갈까?
핫도그 이따 사자.
포장할까 좀 이따?
응. 와플 가게 여긴가?
어? 그런가 보다. 어 맞네.
맞지? 콘치즈 와플 족발.
자기 먹을 거야? 자기 안 먹으면 사지 마. 자기 안 먹으면 안 사. 나 혼자 먹기에는 양도 많고 가격도 가격이고. 보세요.
자기야 근데 너무 춥다. 나 완전 무장장비 뭐야?
<laughs> 오늘 여기가 추운 게 아니라 오늘 추운 거야.
호박고구마로 살 거야?
호박고구마. 닭강정집이다. 닭강정집이다.
호박고구마. 여기가 본봉이다.
어, 두부집.
손두부야, 손두부.
사오고 싶어?
두부집은 알아? 나이 먹어도 이 손이 진짜 깨끗해. 손 진짜 이뻐. 그래서 나 두부집 할까 생각을 한번 해본 적이 있어.
자기 두부집 열어주게. 그럼 두부집 해. <laughs> 처음 딱 본 게 뭐 우리의 인연이겠지.
그래, 음식도 다 인연이라고 하죠.
그렇죠.
거부할 수가 없죠.
그렇죠. 저거 사가?
저거 호박은 말린 거는 살 안 찌지 않을까?
좀 이따 저거 사갈까?
저 충격 먹었거든요. 사람들이 나 호빵이라 그러고 살쪘다 그러고 달 같다 그러고.
거짓말 치지 마. 오늘 엄청 먹을 거잖아.
조금 조금 먹을 거야, 조금. 아마 그런 거 많이 사야 돼.
어, 사? 왜? <laughs> 왜?
여기도 떡집이다.
떡 사고 싶어?
아니야, 사 먹게. 나 찐빵이거든.
찐빵. <laughs>
오늘은 그게 아니야? 기분이?
뭐가?
송편.
자기 먹고 싶어?
맛있네.
살 게 많으니까 플러스에서 추가하지 마.
또 와줄 거야?
어, 또 와야지. 뭐뭐 살 거야, 그래서?
닭간장, 호떡, 와플, 팥죽, 빈대떡.
팥죽 맞아. 거의 한 바퀴 다 돌았는데.
뭐가 제일 인기 많아요? 보편적으로 다 똑같이 잘 나가요. 요걸로 주세요.
이거? 이걸로 하나 주세요.
야?
네. 게로 살까? 후회하지 않게?
아니, 지금 다른 거 먹잖아.
중 이거 같은데. 돼, 안 돼?
그냥 대 먹어라.
아, 중 사자, 중. 중 사자. 떡볶이도 사야 되구나. 저희 중간 맛으로 중짜리 하나 주시겠어요? 와이프가 잔소리하니까 중짜리만 사.
뷔페처럼 막 이렇게 다 조금씩 다 먹어야지.
아, 나는 내가 좋아하는 이거는 포기할 수가 없어. 이거 맛있으면 나 내일 또 사 먹어도 돼?
응.
아, 감사합니다.
잘 먹고 싶은 걸로. 누텔라면 누텔라.
사장님, 누텔라 바나나 하나 주세요.
끌고 다니시면서 커피 파시더라고. 좀 멀어지시고 계신데? 형 줄래?
선생님,
있어? 나 안 건드렸는데?
600원이면 안 돼요?
가다가 커피 발견. 저는 유자차, 이 사람은 설탕 커피.
커피. 단 거 먹었거든. 그리고 호떡도 먹을 거.
다시 약간 살짝 외진 곳에 와서 있습니다. 사람 너무 날씨가 추워서 마시고 화장실 가자.
집에서 편하게 쌀래. 안녕히 계세요.
아, 바로 나오는구나. 내가 들어줘? 왜 이렇게 낮게 자기 그렇게 찍으니까 자꾸 살쪄 보인다고 하는 거 아니야, 사람들이?
그럼 이렇게.
<laughs> 그렇게 되고.
아, 힘든데, 무거운 걸.
<laughs> 내가 해줄게.
아니, 될 수 있어.
내가 해줄게.
생강 오늘이야.
자기 술인 줄 알았지. <laughs> 술인 줄 알고 지금 또 입맛 다시면서 좀, 어?
오. <laughs> 조선 사람들이 밥을 엄청 많이 먹었거든?
응.
그걸 먹고 소화시키려고 생강을 이렇게 원액을 마셨어.
그거야?
나한테 필요한 소화제.
빈대떡. 저희 야채 빈대떡 하나 포장해 주시겠어요?
빈대떡 처음 먹어본다.
나도 거의 처음이야.
진짜로?
응.
아, 다이어트 중이면 여기가 너무 맵다.
먹을 거 다 먹어. <laughs> 참고 계신 거죠?
너무 살쪘다 그랬어.
내가?
아니, 자기는 오히려 똑같다 그러잖아.
아니, 내가 볼 땐 똑같아. 붓고 안 붓고 차이. 찐 거는 내가 쪘지. <laughs> 인정하는 걸까? 다음번에 세상 하나, 해물 하나. 저희 호떡 4개만 포장해 주시겠어요?
뭐 찍으러 다니시는겨? 아까부터 돌아다니시길래 뭐.
<laughs>
<laughs>
먼저 픽하신 거 드셔보세요. 아니, 그리고 진짜 맛집인 것 같은 게 우리가 첫 손님이었는데 테이블이 꽉 찼어. <laughs> 사장님이 되게 좋으신 분 같더라고. 아니,
맞아, 맞아.
와, 그런 것 같은데?
숙주야? 아, 이거 아삭아삭한 게 숙주구나.
아니, 녹두 아니야 이거?
이게 녹두야? 난 녹두가 뭔지 몰라.
어, 아니네. 숙주인가 보네. 이거 아니, 녹두네.
녹두인가? 아, 나 모자 써야겠다. 모자 쓰고 밖에 나갔더니 너무 머리가 눌려.
별의 별.
아니, 이래서 머리가 더 커 보인 걸 수도 있어.
아니, 내가 볼 땐 똑같아.
아, 아닌데? 더 커 보이는 것 같다? 어떻게 생각해?
그냥 벗고 편안하게 벗고. 뭐. <laughs> 저한테는 약간 매울 수 있는데. 아, 살짝 매콤해 근데. 이 정도는 괜찮아? 그렇게 맵진 않아. 닭강정 중간 맛.
매운데? 오, 매워, 매워. 아.
맛있다. 이게 맛집이다. 자기한테 되게 좋네. 닭강정 조그맣게 나와가지고.
음.
약간 단맛이 적어서 내가 좋아하는 떡볶이다. 고추장 맛 약간 나면서.
음.
고추장 맛 나면서 기본 떡볶이 맛. 근데 막 어디 가면 너무 단맛이 너무 심한 경우가 있거든. 근데 많이 안 달아서 좋잖아. 왜요?
다음 이사할 때 시장 근처로 이사할까? 마트에서 사는 것보다 야채도 다 사잖아. 아닌가? 거기 이사하면 또 살찔랑. 자꾸 먹어.
거기서 안 한다고 뭐 덜 먹어?
응?
<laughs> 어차피 뭐 먹잖아.
덜 먹는 날이 있잖아.
그래? 잘 모르겠는데.
어제 같은.
<laughs> 어제 많이 드셨잖아요. 저 얼마 안 먹고 잤는데 자기 저거 <laughs> 남은 거 다 먹었잖아. 어?
와, 꽈배기를 6개 사려고 했어, 나. 큰일 날 뻔했네.
진짜 큰일 날 뻔했다.
근데 3개는 뭐야? 왜 3개 샀지? 2개 샀지? 왜 3개 샀지?
몰라, 자기가 샀잖아. 자기 간 좋아하는구나. 난 이 허파 좋아.
빈혈이거든. 이게 필요해.
난 이거 좋아하거든. 허파. 쫄깃쫄깃해.
돈밥?
허파. 근데 알아보니까 우유랑 계란이 안 들어간 꽈배기라고 하더라고. 못난이 꽈배기. 좀 다른 것 같긴 하다. 왜냐면 나 지금 배부르잖아. 배부르고 꽈배기가 살짝 기름지잖아.
엄청 쫀득쫀득해.
기름진 맛은 좀 덜한 것 같아, 확실히.
그러니까 말라쫄깃 이 정도? 그렇게 먹고 싶었던.
호떡.
진짜 진짜 근처에 호떡집이 없어.
그러니까 귀여운 호떡. 하나에 500원이었습니다. 하나에 500원. 맛있어?
딱 내가 상상하던 맛. 아.